류삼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동작을 지역위원장이고 지난 총선에서 나경원 국회의원하고 붙어서 이제 졌고 지금 원외 지구당 위원장이고 저는 삼십오 년간 경찰 생활을 하다가 삼 년 전에 퇴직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다음 날 십이월 사일 날 국회 소통관에서 이 검찰의 행태를 이제 비판하고 비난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준비한다고 기자회견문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그 기자회견문 작성한다고 집중을 해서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던 차에 제가 이제 수시로 그 네이버 뉴스 검색을 하는 경향이 있어서 회견문을 작성하다가 이제 틈이 나서 그 이제 네이버 뉴스 검색창을 띄워보니까 이제 비상계엄이 이제 선언됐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인지를 하게 됐죠. 믿을 수가 없었죠. 너무 황당한 상황이라서 이거 실화인가? 어, 저 젊은 사람들 표현에 레알? 이렇게 하는 질문이 떠올랐죠. 제가 그 무슨 일에 앞장서는 스타일이지 뒤로 숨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숨는다고 문제가 해결 안 된다고 보고 이제 국회로 갔습니다. 마음이 급했습니다. 어디 차분히 이제 주차를 할 정도의 시간적인 정신적인 여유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빨리 도착해서 뭐, 뭐 상황을 지켜보고 제가 할 수 있는 뭐 조치가 있는지를 살펴야 되기 때문에 그 경찰이면 주차 위반을 하면 안 되고 특히나 이중 주차는 하면 안 되지만 급한 마음에 그 가스 충전소라고 그 국회 왼편에 있는 그 앞에 차를 급한 마음에 이중 주차를 딱 해놓고 그 나와서 살 걸어 보니까 시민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고 흥분된 목소리도 있고 저쪽에 출입문 쪽에는 사람들이 좀 몰려 있는데 출입이 안 된다는 그런 소리가 들려오고 그래서 눈치를 봐서 바로 충전소 옆에 있는 조금 상대적으로 낮은 담을 통해서 눈치 빠르게 담을 넘었습니다. 주변에서 이제 시민들이 월담하는데 도움을 주고 손을 잡았고 저도 안에 도착해서 뒤에 넘어오는 사람들 이렇게 부축을 해주고 월담을 조금 도왔고 제 기억에는 안쪽에 뭐 경찰이 있었던 것 같은데 특별한 제지는 없었습니다. 경찰은 이제 국회 경비대가 이제 형식적으로는 국회 경비의 책임이 있고 봉쇄의 이제 가장 기본 베이스가 국회 경비대죠. 사람이 많이 모인다 하면 그 국회 경비대 소속이 서울지방경찰청 소속이니까 서울지방경찰청장이 지휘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상황이 있다 하면 기동대들이 이렇게 오죠. 기동대들을 동원을 이렇게 하는데 그날 전체적으로 제가 보니까 에, 경, 국회 경비대 한 이백 명 잡고 기동대가 한 천오백 명 잡고 아마 한 천칠백, 팔백 명 정도의 경찰들이 그 주변에 있었다 이래 보이는 거죠. 그 인원이 크게 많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평소에 우리 집회 시위 관리하는 인원치고는 그거는 몇만씩 동원을 할 수도 있거든요. 갑작스럽게, 갑작스럽게 밤에 이제 동원하다 보니까 숫자가 그리 많지는 않았고, 처음에는 계엄에 의해서, 계엄의 효력에 의해서 당연히 이제 봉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국회의원들이 항의를 했습니다. 이 근거가 뭐냐? 그 경찰 수뇌부들이 계엄법을 보니까 계엄법에는 이, 이, 그 뭐 국회의원들에 대한 이야기가 없지 않습니까? 행정기관과 사법기관에 대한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법적인 검토를 해보니 이게 안 된다 해서 그 막으면 안 되겠구나 해서 푸른 겁니다. 풀었는데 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이 그 계엄사령관한테, 청장한테 알려줘라, 계엄 포고령을 알려줘라 했다. 계엄 포고령 일 호가 그거였지 않습니까? 모든 국회의원, 지방의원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해놓으니까 다시 막을 수 있다고 본 거죠. 그 당시에도 좀 논란이 경찰청 수뇌부 사이에도 이게 된다 안 된다 논란이 있었는데 일단 계엄 포고령의 효력을 믿고 막은 거죠. 급한 마음에 의원회관 쪽으로 들어갔죠. 의원회관 불이 꺼졌고 사람들이 없었어요. 어, 여기 아니구나 해서 보니까 국회 본청 쪽에 불이 켜지고 사람들 소리가 들렸습니다. 멀리서. 국회 본청을 이제 이렇게 잔디밭을 가서 계단을 딱 올라가니까 뭔 소리가 들렸는데 계단을 올라가니까 이제 보이는 상황인데 계엄군하고 우리 시민들이 엉켜 있었습니다. 이 국회 본청의 출입문이 회전문이 두 개고 가운데는 회전 안 하고 이제 미닫이로 여는 그런 문인데, 이 회전문 양쪽으로인가 이 시민들이 꽉 차 있고 그 중에 한쪽에 계엄군들이 시민들하고 밀치락 당기락 하고 있었습니다. 그 계엄군들이 완전 진압복, 우리로 치면 완전 진압복이고 완전 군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야간 투시경도 썼고 헬멧을 썼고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분위기가 상당히 좀 중한 분위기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고, 시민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밖으로 밀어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측, 일촉즉발 뭐 이런 느낌이 있었죠. 이게 하다가 무슨 상황이 있으면 총도 그때 맨 걸 봤기 때문에 좀 엄중한 상황임을 인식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총을 이제 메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시민들이 너무 세게 몰아붙여도 안 될 것 같고 또 밀려서도 안 되는 그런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제가 경찰서장도 세 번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집회 시위 상황을 관리하는데 그 제일 번이 변수 없는 그 안전관리거든요. 이 그 어떤 상황에서 변수가 발생하는 거예요. 누가 넘어져서 밟혀서 다친다든지 시민이 다, 다쳐도 시민들이 흥분을 하고 군인들이 그런 그, 그 부상을 입었다 하면 군인들이 또 흥분할 거니까 저는 양쪽을 이제 조금 이렇게 해서 이 부상자나 변수가 발생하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 양쪽을 어느 정도 제, 제지를 다 했죠. 이 군인들에 대해서도 세게 대항하지 말아달라 했고 우리 시민들을 상대로 너무 그걸 세게 <laughs> 몰아붙이면 안 된다. 이래서 양쪽에 대해서 다 이제 조금 자제를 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요 상황이 방금 설명드린 대로 어, 계엄군과 시민이 국회 청사 정문 앞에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제가 중간에 들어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한 두 개 회전문 말고 회전문 아닌 곳에 이제 문을 틔어서 출입을 이제 통제를 하면서 우리 민주당 보좌관들이 이제 그, 그 하는 데가 있어서 그분들은 저를 아니까 내가 들어가겠다니까 문을 태워줘서 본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로텐더홀로. 출입문 쪽에서는 이제 그 계엄군의 진입을 막기 위해서 출입문 쪽에 모두 이제 정신이 딱 집중된 상태고, 그걸 지나오니까 로텐더 이 계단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계단을 계단에 서서 이제 출입문 쪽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었죠. 국회 이제 로텐더를 호텔에서 누가 외쳐요. 그 지하로 지하로 계엄군이 들어오고 있다 하면 전부 다 뛰어가는 거예요. 뛰어가서 이제 우르르 몰려가서 바리케이트를 보강을 하고 일부는 소화기를 통해서 막 연막탄처럼 소화기를 쏘았는데, 뭐 떠도는 소문에 제가 소화, 소화기를 쏘았다고 하는 소문이 있는데 그건 사실은 아니고 저는 소화기 쏘는 현장이나 쏘아진 상황에서 그걸 목격을 했습니다. 가결이 됐다니까 이제 그때는 환호를 치고 안도를 했습니다. 그, 그 로텐더 홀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큰 소리로 만세를 부르면서 환호를 질렀습니다. 그때 이제 내가 또 밖으로 나가니까 유튜버들이 그 지금 저 계엄 해제 요구가 해제 요구안이 가결이 됐고 국회의장이 문을 열으라 했는데 경찰이 지금 문을 안 열고 있습니다.
가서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해서 제가 정문 바리케 그 통제하고 있는 안쪽에서 이 경찰관들에서 너 책임자 좀 보자. 너 책임자 여기 누구냐 하니까 <laughs> 아무도 저하고 눈을 안 맞추려는 거예요. 그냥 그냥 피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이, 이 계급이 좀 있어 보여갖고 이래 와서 너 이러면 안 된다. 너 지금 이 계엄에 동조하면 반란, 내란에 동조하는 거다. 아, 근데 우리는 그 사람들 변명은 우리는 그 상부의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해서 그, 그게 잘못됐다. 이 명백하게 불법이고 불법에 동조하면 그 책임을 진다. 너희들 안 다치려면 국회의장 말을 듣고 지금 그 출입을 풀어라 했는데, 아, 그 곤란합니다 하면서 다 피했습니다, 저를. 그러니까 경찰들이 이래 무지하구나. 이게 옳고 그름을 자기가 이제 배운 법, 법과 양심에 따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상사의 그 지시에 너무 의존을 한다. 이게 제가 직장에 있을 때도 불만이었고 나와서도 지금도 불만이고 그 당시에는 더 심각했습니다. 이게, 이게 명백하게 불법인데 왜 저항하지 못하느냐. 깨어있는 시민의식으로 법과 양심에 따른 법 집행을 해야지 지시기 때문에 불법인지 뻔히 알면서 따르는 것은 그건 너무 무책임하다. 그래서 공무원의 의무 중에 명령, 복종의, 복종의 의무 그걸 없애야 되고, 그 없애는 정도가 아니고 그 갖고는 모자라고, 공무원이 이게 명백한 불법 그 행위를 하라는 명령을 받으면 제지하거나 신고해야 된다. 저는 공무원한테 그런 의무를 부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소극적으로 불법한 지시를 안 따르, 안 따라도 좋다, 안 따라도 책임을 묻지 않겠다, 이거는 약하다. 이번 그 내란 사태에서 공무원들이 그 상관의 불법적인 지시를 제지하거나 신고했으면 이런 일은 없는 거예요. 정치가 아직 미숙하다. 정치는 협상으로 모든 것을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치라고 그래 배웠는데, 정치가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되고, 되고 있다. 조선시대에 저는 그 당쟁을 하는 것은 좋았다고 봅니다. 그 서로 간의 견제와 균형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십이 삼 계엄 이거는 사화 수준이에요. 서로가 상대를 죽이려고 달라드는 그런 싸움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치가 좀 더 발전해서 이렇게 죽고 죽이는 지경까지 가면 안 된다 해서 좀 더 문제를 대화와 타협으로 푸는 정치력의 숙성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